내 나이 오십을 넘어서면서부터 나는 말의 무게를 뼈저리게 실감하게 되었어. 젊은 시절에는 혹 실언을 해도 아직 젊으니까 하며 세상이 너그러이 넘어가 주었지만 이 나이가 되면 말이란 단 한마디로 평생 쌓아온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는 칼이 되더이다. 한번 어긋난 인연은 좀처럼 처음으로 돌아가지 않지. 입은 재앙을 부르는 문이다라는 옛 어른들 말씀이 세월이 흐를수록 참으로 무섭게 다가왔소. 그래서 오늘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인생에서 절대로 입에 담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한 내 경험담이요. 첫 번째는 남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말라는 것이오. 가까운 사이라 괜찮을 거라 여기며 자네에게만 하는 이야기인데 라는 말을 덧붙여 누군가의 소문이나 비밀을 이야기해 본 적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을 게요. 대부분은 악의가 아니라 선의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소. 그 친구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더군 하며 걱정하는 마음에서, 혹은 함께 아는 사람 이야기를 나누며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보려는 자연스러운 마음에서 비롯되지. 하지만 그 순수한 선의가 때로는 가장 잔인한 비수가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오. 말이란 것은 한번 입술을 떠난 순간부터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게 되오. 그 말이 어떤 사람의 귀로 흘러들어가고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당사자에게 들어가는 순간 당신이라는 사람에 대한 믿음은 산산조각 나는 것이오. 친구의 아픔을 덜어주고 싶다는 생각에 그의 고민을 다른 이에게 전한 것이 도리어 둘도 없는 우정을 깨뜨리는 시작이 되기도 하더이다. 더 무서운 것은 이런 문제는 즉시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이오. 상대는 내 앞에서는 여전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일지 몰라도 마음속으로는 이미 굳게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을지 모르는 일이오. 그리고 나는 그 멀어진 마음의 거리조차 눈치채지 못하는 것이지. 이렇게 한번 생긴 불신의 벽은 여간해서는 허물 수 없어. 게다가 말이라는 것은 사람의 입을 거칠 때마다 살이 붙고 뒤틀리기 마련이라 나의 처음 의도와는 전혀 다른 악의적인 이야기로 둔갑해버릴 수도 있어. 그러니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말하기 전에 반드시 잠시 숨을 고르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시오. 이 이야기가 어떤 형태로 세상에 퍼져나가도 나는 과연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옛말에 침묵은 금이라 하지 않았소. 때로는 귀한 것을 내 안에 조용히 담아둘 줄 아는 것이 바로 어른의 품격이라오. 두 번째는 내 가족의 이야기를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것이오. 이것 또한 아주 조심해야 할 문제요. 가까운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자식의 진학 문제나 배우자의 사업 이야기 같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기 마련이지. 물론 험담하려는 의도는 없을 것이오. 그저 소소한 일상 대화의 일부라 생각하겠지만 그 무심한 한마디가 집안에 큰 파도를 몰고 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오.
당신이 무심코 던진 가족의 정보는 듣는 사람에게는 당신과 당신의 집안을 평가하는 잣대가 되오. 자식이 좋은 학교에 들어갔다고 말하면 누군가에게는 질투의 대상이 되고, 남편의 사업이 잘 된다고 하면 시기의 표적이 될 수 있어. 이런 부정적인 감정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조용히 관계의 뿌리를 썩게 만드는 법이요. 더 두려운 것은 그 정보가 누구의 입을 통해 어디까지 흘러갈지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이요. 자녀가 다니는 학원, 귀가 시간, 가족의 주말 계획 같은 사소한 이야기들이 때로는 가족을 위험에 빠뜨리는 단초가 될 수도 있어. 세상이 얼마나 흉흉한가. 그러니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하시오. 가족에 대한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목숨처럼 지켜야 할 소중한 이들의 정보라는 것을 말이오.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한다면 그 정보를 함부로 입에 올리지 않고 묵묵히 지켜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사랑이고 신뢰의 증거라오. 한번 뱉은 말은 결코 주워 담을 수 없소. 말없이 지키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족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이라고 나는 생각하오. 세 번째, 나의 깊은 고민을 남에게 쉽게 털어놓지 마시오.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네. 오십을 갓 넘긴 한 여인이었는데 남편과의 문제로 속이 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었지. 그분은 만나는 친구들마다 붙잡고 그 고민을 하소연했어. 처음에는 모두가 자기 일처럼 들어주며 위로했지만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자 친구들은 하나둘씩 그를 피하기 시작했어. 결국 뒤에서 요즘 그 사람 만나면 기운이 다 빠져 라는 말을 듣게 되었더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겠어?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당신의 고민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함께 아파해줄 사람은 세상의 극소수요. 대부분은 그저 잠시의 호기심으로 당신의 불행을 들여다볼 뿐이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당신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헐값의 구경거리로 여기는 경우도 있어. 그리고 아무리 막역한 사이라 해도 똑같은 하소연을 계속 듣다 보면 듣는 쪽은 지쳐나가 떨어지기 마련이요. 남의 고민을 들어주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정신적인 힘을 소모하는 일이거든. 그것이 반복되면 상대는 본능적으로 당신을 피하게 될 것이오. 더 무서운 것은 당신의 고민이 어느새 뜬 소문으로 변해 떠돌아다니는 것이지. 아, 그 집 부부 사이가 영 좋지 않다더군. 참 안 됐어. 그렇게 당신은 문제를 안고 사는 딱한 사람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되고 동정이라는 이름의 차가운 시선 속에 갇히게 되오. 그러니 고민을 털어놓을 때는 정말로 믿을 수 있는 단 한 사람에게만 딱 한 번만 이야기하시오. 그리고 한번 속을 내보였다면 그 이야기는 두 번 다시 꺼내지 마시오. 같은 말을 반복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상해가 아니라 듣기 괴로운 푸념이 되어버리기 때문이요. 네 번째로 입에 담지 말아야 할 것은 자신의 행복을 떠벌리는 것이요. 물론 좋은 일이 생기면 누군가에게 자랑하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겠지. 하지만 그 이야기를 꺼낼 때도 약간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이요. 행복이라는 것은 본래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요.
내 마음이 스스로 충만하고 기쁨을 느끼는 것. 그것만으로도 완전하고 신성한 것이지. 그런데 그 행복을 굳이 남에게 말하는 순간 그 순수했던 기쁨은 타인의 평가라는 흑발에 짓밟힐 수 있는 처지에 놓이게 되어 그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이라고. 시간 낭비 아닌가? 그런 무심한 한마디에 내 소중한 기쁨이 한순간에 빛을 잃어버린 경험 다들 있지 않소? 단 한 번이라도 그런 부정적인 말을 듣게 되면 다시는 그 행복을 온전히 즐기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 당신에게는 세상을 다 얻은 듯 소중한 일이지만 상대에게는 그저 따분한 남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오. 그러니 행복한 일이 생기면 우선 내 안에서 조용히 그 온기를 충분히 느끼고 간직하는 것이 현명하오. 누구에게도 행복을 증명해 보일 필요는 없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아도 구태여 설명하지 않아도 내 마음이 편안하고 의미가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히 가치 있는 것이라오. 그 고요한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야기를 나눌 상대는 신중하게 고르시오. 오 번째는 남이 털어놓은 고민을 다른 이에게 의논하는 것이오. 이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나는 단언하오. 누군가 당신에게 큰 용기를 내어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그를 돕고 싶다는 선한 마음에 그 이야기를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 선의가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배신이 되어 신뢰를 송두리째 무너뜨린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오. 누군가를 돕는다는 행위는 깊은 신뢰 위에서만 가능한 것이오. 그 사람이 오직 당신에게만 조용히 털어놓은 비밀에는 실로 엄청난 무게가 실려 있어. 이 사람이라면 절대 내 이야기를 함부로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묵직한 믿음이 담겨 있는 것이지. 남의 비밀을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 한 조각을 내 손바닥 위에 올려놓는 것과 같소. 그 무게를 알지 못하고 가벼이 다루는 순간 당신은 신뢰도 인연도 모두 잃게 될 것이오. 당신은 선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의 믿음을 저버린 적은 없소? 가령 직장 후배인 박 대리가 상사와의 문제로 남몰래 눈물 흘리며 상담을 청했다고 합시다. 당신 혼자 해결하기 어렵다는 생각에 다른 동료에게 박 대리를 어떻게 도우면 좋겠나 하고 상의했어. 그런데 그 이야기가 돌고 돌아 박 대리의 귀에 들어갔다면 그는 어떤 심정이겠어? 믿고 말씀드렸는데 어째서 그 순간 두 사람의 관계에는 깊은 균열이 생기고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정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반드시 당사자에게 먼저 허락을 구하시오. 그것이 상대를 향한 최소한의 예의며 한 인간의 존엄을 지켜주는 일이오. 때로는 그저 아무 말 없이 곁에서 들어주는 것만이 가장 진실한 위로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오. 그리고 육 번째는 돈에 대한 이야기요. 이것 또한 일상 대화에서 흔히 나오는 주제지만 인간관계에서 가장 신중하게 다뤄야 할 문제 중 하나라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돈 이야기는 상대의 마음속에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일으키오. 거기서 피어나는 것은 부러움, 질투, 그리고 열등감이지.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더라도 보이지 않는 차가운 벽이 되어 두 사람 사이에 조용히 쌓여가게 되오. 자네가 무심코 던진 수입이나 재산 이야기는 상대에게는 칼날 같은 귀진이 되어 그리 여유가 넘치면 오늘 밥값은 자네가 내게나. 그만큼 모았으면 노후 걱정은 없겠구만. 이런 말 뒤에는 어김없이 시기심이라는 가시가 숨어 있어. 아무리 오랜 친구라 해도 자네의 경제적 성공담은 의도치 않게 잘난 체로 들릴 수 있단 말이오. 특히 지금처럼 모두가 허리띠를 졸라매는 시절에는 더욱 그렇소. 혹여 돈 이야기가 나온다면 이렇게 부드럽게 넘기시오. 그럭저럭 먹고 삽니다. 물가가 너무 올라서 다들 힘들지 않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말로 무심히 대답하는 것이 바로 어른의 지혜라오. 자네의 재산은 자네가 피땀 흘려 이룬 삶의 일부이지 남들과 저울질하고 떠벌리기 위한 것이 아니란 말이오. 묵묵히 지키고 현명하게 관리하시오. 이것이 내가 평생 지켜온 원칙 중 하나요. 그리고 마지막 칠곱 번째는 이제 막 싹을 트운 꿈이나 목표를 함부로 입에 올리지 말라는 것이오. 언젠가 이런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 마음속에 그런 뜨거운 열망이 싹트면 누군가에게 그 열정을 이야기하고 싶어지는 법이지. 하지만 막 태어난 꿈일수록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는 편이 좋소. 자네가 아무리 뜨거운 열정으로 이야기한들 돌아오는 것은 그 나이에 이제 와서 그걸 할 수 있겠나 하는 냉수 같은 말일지 모르오. 사람이란 참 묘한 존재라오. 자신이 도전하지 못했던 일, 중도에 포기해버린 일일수록 다른 사람의 도전을 순순히 응원해주지 못하는 법이지. 특히 인생의 후반기에 시작하는 새로운 도전일수록 주위의 시선은 더욱 차가워지고 날카로워지는 법이오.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묵묵히 준비하고 전진하는 것이 중요하오. 조금씩 틀이 잡히고 실체가 보이기 시작할 때 사실은 내가 이런 일을 시작했네 하고 덤덤하게 이야기하면 그때는 주변의 반응도 훨씬 부드럽고 긍정적일 것이요. 쉽게 입을 열지 않는 그 선택이 바로 당신의 소중한 꿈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는 것이라오. 쉬시 넘어 무언가에 도전하는 것은 실로 멋진 일이오. 혹시 자네에게도 그런 꿈이 있다면 부디 주저앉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 보시오. 비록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다 해도 무슨 상관이오. 이 나이에 무언가에 온 마음을 쏟아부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신의 남은 인생은 그 어떤 보석보다 찬란하게 빛날 것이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며 깨달은 칠 가지 금기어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 어떻소? 물론 말을 통해 마음의 무거운 짐이 가벼워질 때도 분명히 있소. 하지만 한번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내가 예상치도 못한 방식으로 나 자신에게 상처를 입힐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오. 그래서 때로는 말하지 않는 용기가 당신의 인생을 더 평온하게 만들어주기도 하는 것이지. 입을 닫아 지켜야 할 것이 있고 입을 열어 누군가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야 할 때도 있소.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가슴에 묻을지 그 선택의 기준에 한 사람의 품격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이오.
앞으로는 부디 자신과 소중한 이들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더 평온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말을 고르며 살아가시오. 그렇게 쌓인 하루하루가 당신의 인간관계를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이오.